지금 그 측- 측근으로부터 그게 왔거든요. 그 이제 정동건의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노래.
아, 아, 안 돼. 초상권 침해야, 초상권 침해.
아, 초상권 침해잖아. 노래만 나오 노래만 나오게 하려고.
자, 일단, 일단 그 전에 한번 물어봅시다.
초상권 침해니까 노래만 나오게 하려고.
야, 솔직히 정동건식이 정통 닥터 이거 얼마 어떻습니까 이거? 일반 그 원어만 쓰는 이거 양산용크랑 완전 다르지 않나요? 응? 솔직히 이거 전전에 저한테 보고 배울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이거? 정동건식 이거 정통 닥터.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조금 더 수정해가지고 쓴다면은 양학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
뭐냐? 야, 양학용 솔직히 야, 야 동장이면은 내가 산악회도 이기겠다 오후 전에.
양산형 호크. <laughs>
아니다, 일단 발, 발 짚고 자야겠다.
제가 말했죠. 제가 지 혼자서 다 한다고 했죠. 아, 제가 말했죠. 그 지 혼자, 그러니까 호기가 그 구스타스트 노래를 부르면은 여자친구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막 악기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에 팬들 역할도 해요.
펜.
다 해요. 그냥 혼자서 자기가 무대를 다 해요.
내가 오늘 보고 진짜 <laughs> 너무 웃겼어.
아, 너 이렇게 잘, 너 이렇게 잘생겼냐?
야, 뭐야, 이 새끼 본디, 야, 야, 니 본디 레벨 십팔 렙밖에 안 되네. 내 세컨이랑 만난 아이디네.
너 이렇게 잘생겼어 오늘?
잘생겼지 원래. 야, 솔직히 내가 지금 내 세컨 십팔 렙이잖아? 내가 지금 네 아이디로 내가 닥터스도 내가 이긴다 내가.
어?
한번 해볼래? 아, 근데 야 이건 좀 근데 괜히 누가 괜히 꼬투리 잡으면 괜히 걸린다.
어? 어. 야, 내 네 아이디로 내가 닥터스도
아,
음.
내가 진짜 참교시킨다 내가.
괜히 괜히 프로 불편러들이 이거 했다가 또 뭐라 하면은 괜히 또 불편해진다 우리가.
그러니까 어 골드리그 점수 뺏긴다고.
나, 나, 자, 자야지 이제.
음.
갔던 건 너무 잘 불러요.
<laughs> 게임이 깨지려고.
내가 앞으로 놀러 올 때마다 호욱이 데리고 일단 최소 소주 한 병 먹이고 올게. 속 상대로 세컨 알케 뽑아서 이길 수 있나요?
오전이요? 아 근데 호기가 근데 진짜 못하는 편은 아니에요. 못하는 편이 아니라서.
오오전인지 오휴전인지를 얘기를 해줘야.
아니 아니 오전이겠지. 오전일 건데 솔직히 말해서 못 이길 거예요. 그러니까 호기가 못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근데 호흡이 우방밖에 못하잖아.
근데 시원이 입고 은근히 커요. 네, 시원이 입고가.
야, 아까도 방금 판도 시험 그 지능 플러스 십이가 너무 컸던 것 같아.
음. 아, 지금 옆에 옛날에 그 주니어 형님, 예, 주니어 형님 쪽에서 많이 일 도와주셨던 이제 헤라님이라고, 헤라디어라는 아이디로 채팅하시는 분 가끔 보셨을 텐데 그분이에요.
저 회장님입니다. 아, 일 점 이구 되면 게임 양상 진짜 어떻게 될까? 백이십 막 날, 날라다닐 것 같은데.
드레드 많이 나올 것 같아. 드레드.
드레드?
예, 드레드가 좋아져.
쓰리 때문에?
드레드 지금도 가끔 쓰는데, 예, 더 좋아지니까.
하긴.
세컨 알케, 세컨 알케 쓸 바에야 근데 시원 쓰죠. 시원이 되게 오피여가지고.
알케보다는 그래도 시원이 확실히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오크가 타겟팅 당하는 게 레이더 따로 따로 타겟팅 당하고 영웅 따로 타겟팅 당하고 그 다음에 워커 따로 타겟팅, 이렇게 세 개가 따로 타겟팅 당하잖아.
네.
근데 그거 세 개를 이렇게 같이 힐을 해주려면 알케가 쓰는 그 스프레이보다는 저거 힐링 웨이브가 훨씬 나은 것 같다.
음.
힐링 스프레이는 그냥 만약에 레이더 그, 레이더 불마를 이렇게 힐해준다 치면 워커를 힐 못 해주고 워커를 힐해주면은 나머지 두 개를 힐을 못 해주니까.
네, 그렇죠. 예. 그렇죠. 걔네들이 같이 있질 않으니까. 힐링 웨이브가 되게 좋지. 힐링 웨이브가 진짜 overspec인 스킬이죠. 이 스킬부터는 확실히 overspec.
음. 일 스킬은 그냥 사냥하면서 그냥 마나 남을 때 한 번씩 쓰는 정도고,
일 스킬은 그냥, 그냥 그저 그런 스킬인 것 같아요. 일 스킬은 그냥 그저 그런 스킬이고 이 스킬부터가 확실히 overspec이지.
이 스킬 개사기야 개사기.
어.
알케도 범위가 진짜 거기서 조금만 더 늘었, 늘면은 진짜 overspec이긴 한, 하다. 너무 overspec이긴 하다.
그거 옛날에 영삼이, 영삼이래. 그 유미코가 쓰는 나엘전에 세컨 알케 라지컬 하는 것도 쓸 수 있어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음, 세컨 알케 라지컬 휴먼은 쓸 수도 있겠다.
음, 쓸만해요 진짜로. 근데 이거.
어차피 앞에 있는 스펠 브레이커가 뭐 피가 막, 막 빠지는 것도 아니고.
와, 진짜 걸렸네.
아, 누 누구 걸려 한번 봐보자 그래.
어씨, Fly 형님다. <laughs> 이걸 쓰라고?
야, 한번 쓰자. 한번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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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이다.
<laughs> 야, 빨리 의자 갖고 와라.
한번 가자, 야.
빨리 앉아라.
야, 정동건식 한번 정동건 한번 가자 한번.
아 그래, 진짜 해보자. 얼마나 쓰레기인지 보자 한번.
야, 이번 이번 이번엔 좀 바꾼다.
일 스킬 사이펀, 사이펀 마나는
원보로 가자. 오, 이번엔 원보로 가라.
그래.
처음에 무난하게 가.
알았어. 원보로가 무난한 거야?
어, 야 일단 좀 솔직히 아까 전에 했던 이제 그 투보로 그 이제 워커 전략은 좀 이제 뭐지 말 그대로 좀 나, 자기보다 한 단계 아, 낮은 상대한테 쓰는 거고, 정통 닥터는 이제 원보로지.
정통 닥터.
야, 너 상의 탈의한 거에 사람들이 더 관심이 많아. <laughs>
근데 초반 솔직히 일단 호흡 될 때까지 전까지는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알겠어.
딱, 딱 중요한 거 내 포인트만 알려줄게. 나 담- 담배 피러 가야 되니까. 홀을 완성되자마자 일꾼 한 마리 더 뽑아. 무조건 일꾼 여덟 마리야.
아니 신경 써줘야지.
홀을 완성되고.
담배 피러 가면 어떡해.
아, 오케이 오케이 봐줄게.
알겠어.
의자가.
Fly가 이거 소인 아닌 것 같다고 뭐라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절대 소인 아니라고 막 뭐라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제가 참고로 이 전략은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진짜.
아, 내가 이거 자랑 아니지만 내가 샤오키까지 잡아봤다고 이걸로 딱 한 번.
어, 그래?
야, Fly가 방송 중일 거 아니야 지금?
솔직히 씨발 이걸로 이기면은 와, 야 씨발 전선이 쩐다. 얘 저, 저, 정, 응.
아니야, Fly가 만약에 이걸로 지, 지잖아? 그러면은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백 퍼센트 소인이 한 거 아니라고.
얘가 이거 쓴다고 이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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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닐걸요? 야, 상금 줘.
뭔 뭐라?
상금 저 뭐하냐? 나무 삼십인데.
아니 나무 사십째는 이게 더 최적화된 거야.
되냐?
그러니까 나무 괜히 애매하게 얘 오는 거보다 얘가 나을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일단 일단 이십 채우고 홀업. 이거 홀업.
야, 야, 오크에 대한 연구는 내가 너보다 많이 했어. 아씨.
야, 나도 오크 짬밥이 배틀 팔십 년 오크인데 내가. 씨.
야, 나, 야, 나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했어, 임마.
내가 너 내가 너 야, 내가 너 때 내가 너 시작할 때 나도 오크 시작했으면은 내가 진짜 중령 진짜 중년급이다 내가 진짜. 그때 시작했으면은 내가 고등학교 때 시작한 게 팬이지 진짜.
나는 이 웃긴 걸 왜 이천십이 년도부터 봤나 모르겠어.
음.
<laughs> 아, 이천십 진짜 십이 년도에 진짜 할 게 없어가지고 아, 어, 어.
음. 예. 예. 아니 형도 형이 시, 형이 십이 년도부터 이거 왔어요? 아 진짜? 얼마 안 됐네요.
그게 내가 확실히 기억하는 게 내가 군 교육을 갔단 말이야.
예.
열 시 되면 할 게 없는 거야.
밤 열 시? 자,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때?
그러니까
포탈 안 팔아? 아, 그냥 판다?
팔아 팔아. 어, 원보로 팔아. 원보로 팔아. 투보로만 파는 거.
그래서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잠, 잠은 안 오는데 평소에 막 열두 시 반, 한 시 이래다 자다가 열 시에 누우니까 할 게 있나.
예. 예.
잠이 오나. 그래서 아프리카를 켰어.
아 근데 이제 워크 보다가 이제 예.
그래서 그때 이제 그때는 즐겨찾기 한 방송도 그거 없었단 말이야.
예.
그래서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 누가 워크 밀리 방송을 하고 있는 거야.
예. 예.
호기가 더 잘해요.
그래갖고 어씨 뭐지? 이걸 아직도 하네?
예.
이러면서 눌렀던 게 셀렙 누나 방이야.
아, 아, 형 팬정이랑도 안지 얼마 안 된 거예요, 그러면?
어.
아, 진짜요?
그러고 나서 이제 워크 밀리를 아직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고 나서 워크 쓰리로 검색해서 들어간 게 준효 형 방이었어.
음.
그러다가 이제 그때는 이제 나도 그냥 존댓말 하는 그냥 시청자 중에 하나였거든.
예.
일기 시청자.
예.
근데 그러다가 한 번은 그때 주팬더 프렌지 루카 셋이서 중계하는데 이제 막 별풍선을 그날 하루에만 막 준효 형 방에 천 개 쏘고, 아니 삼백 개, 막 삼사백 개씩 나눠서 천, 천 몇 개 쏘고, 루카 형 방에도 한 삼백 몇 개 쏘고, 막 천 개 충전해서 삼백삼십사를 준효 형 주고 나머지 삼백삼십삼, 삼백삼십삼에서 루카 형 주고 이렇게 했단 말이야.
예. 예. 음. 아, 근데 확실히 그 당시에는
그때는 준여 형 리그 방송 제대로 하면은 거의 한 네 자리 그냥 나오고, 셀렘 누나도 조타컵 주로 했잖아.
응, 마, 마, 맞아요.
조타컵 방송하면은 세 자리 보고 막 이랬던 때였어. 근데 근데 그러다가 어느 그 준여 형하고는 친해진 계기가 그거였어.
조타컵 많이 했지.
그때 이렇게 별풍선 쏘고 나서, 그러고 나서 한 석 달인가 있다가 내가 회장 먹었어 그때.
예. 예.
그러고 나 그때쯤부터 이렇게 친해졌지. 친 근데 거기서 말 놓고 이렇게 한 게 워크 때문에 한 게 아니라 롤 때문에 말을 놨어.
클리어라고? 이거 클리어해 이걸?
아니 아니 이 빼먹기 할 수 있으니까 그걸 가보라는 거였어?
아, 아 가보라고?
야, 다, 야, 다섯 시다, 다섯 시. 아, 왜 이렇게 못 찾냐? 야.
아니, 아 니가 그렇게만 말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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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왜, 왜 이러면이? 아이템, 아이템 확인하고. 아이템 확인 못했지.
Illusion illusion.
일루전이야?
어.
야, 그럼 딱 세 개까지 뽑으면 돼.
세 개 뽑았어. 아, 다 잡았네.
야, 일꾼 한 마리 뽑고, 시험 뽑고, 바로 포트리스 가.
네.
아, 라지, 라지, 아, 그래, 하나씩, 하나씩. 아, 일단 하나만 지어. 그럼 제가 얘 왕된 얘기해줄게요.
<laughs>
정통, 정동건식 정통 닥터로. 나, 야, 아이템 없네.
그냥 안 싸우는 게 맞지 않나? 아, 야, 폼 좋은데?
어, 싸우면 안 돼. 어, 싸우면, 싸우면 안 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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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시간 나올 때까지 그냥 보러 하고, 어, 바로 포트리스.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너의, 너의 촉, 너의 촉감을 믿겠다. 얘가 불막 어디 사냥할지.
불만은 나 찾고 있겠지.
야, 뭔가 저기 주황색 사냥할 것 같잖아. 여기. 그래, 여기. 어, 뭔가 기다리면 여기 사냥할 것 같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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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케이, 야, 야, 일단 빼, 일단 뒤로 빼. 일단 윈드코 보여주지 말고 빼고, 빼고, 오케이. 따로 사냥, 따로 사냥. 지금이다. 그렇지. 오, 사냥 안 하네.
와, 역시 Fly.
와, 맵핵 아니야? Fly?
Fly는 Fly다.
Fly 맵핵 살짝 나은데 이거.
다시 보기를 만들어 달라고? 이거 방종하면 다시 보기 생성되지 않아?
아, 저는 다시 보기 안 만들어져 있어요.
아, 그래?
그래서 유튜브에 따로 올려요. 그래서
야, 더스트 없는 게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
그거 그냥 녹화본 통째로 올려.
일단 불마 삼십짜리. 어, 뭐야, 다 잡았네. 일단 초, 너도 초록색 부분만, 어, 무리하지 말고 초, 초록색 부분만. 괜히 상대 제 취현이랑 불마 같이 와가지고 네 취현 따는 것보다
삼렙이다. 아, 빼먹었다.
마, 마, 만화 매주 썼어, 만화.
상점 빼, 상점 빼먹었어. 아, 잡으면 안 되는데.
어, 이거 빼먹기 좀 무리 있으니까 그냥 천천히 해, 그냥. 더스를 뭐 시간 주자. 더, 더스트 시간 주고.
닥터 뽑고 있는데 맞아?
어, 야, 업그레이드 했어, 업그레이드 했어?
업그레이드 아직 안 했어.
업그레이드 먼저, 업그레이드 먼저, 업그레이드 먼저, 업그레이드 먼저.
아, 이거 이미 뽑았어.
아, 뽑고, 뽑고, 업그레이드. 아, 네, 네.
아, 이거는 안 된다.
내가 조심하라 했는데, 아하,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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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아, 시험 살면 모르겠는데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수수, 한 번 더 수수. 한 번 더 수수.
아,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살릴 수 있어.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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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아하.
아,
내가 하는 대로 했어야지. 아하.
나 니 하란 대로 초록색 잡았어.
야, 도망가, 야. 그런데 한 마리 내준다 생각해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거.
야, 이거 좋은 것 같다. 구독자에 한해 다시 보기 가능 만들고 구독권 가능.
본진, 본진 하나 박아놓고 본진에. 아, 이거 이러면 이거 주도권 완, 완전 뺏기는데 이거.
와드?
너무 심하게 뺏기는데?
이거 내가 해줄까 그냥? 내가.
비웃냐?
네. 얘 볼드리고 포인트 다 뺏겨.
아, 그리고 얘가 처음에 아까 노, 여기 아이템 노빌 나왔다고 노빌 안, 안 산 것도 좀 컸어요.
살 수가 없어. 자원이 없어가지고.
어, 저, 저 되지 않나?
아, 안 돼.
안 돼?
그게 안 돼. 꿀이랑 스스하고 하면은 빼먹고 가면 자원이 안 돼.
야, 어쩔 수 없다. 저기 그 초록색 잡아. 어차피 니 포티스 아마 Fly 포, 아직 포티스 안 갔을 거야. 시간 나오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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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돌아, 그냥 돌아, 그냥 돌아와서 여기 앞에 여기 용병주 사냥해 그냥.
용, 용병?
어, 용, 아, 용병이래. 저기 어디냐? 연구소.
아.
그리고 여기 언덕 밑에 그 와드 하나 박아놓고.
위에 박아야지.
위에 박아야 돼? 어, 알, 알아서 박아 어차피.
위에 박아야지.
위에 박아야.
위에 박아야지 보이지.
어, 상대 상대 불만만 불만타 그냥 잡으면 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라오 필수다. 그리고 워커 어, 워커는 그냥 링크용으로 그냥 한 마리만 정도만 뽑아 뽑아.
그냥 트랩 하나 깔아놓는 게 낫지 않냐?
아니 트레 아니 mana mana 일단 마스터 되고 힐링 와드가 제일 중요해요. 생각할 때. 아마 니 포티스 아직 닥터 봤으니 얘 포티스가 약간 컸단 말이야. 그냥 일단 그 무난하게 그냥 안전하게만 해, 안전하게. 지금 네가 약한 타이밍이야 지금. 천천히 그냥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burrow 짓고 burrow 완성된 다음에는 이제 서치 튼. 아 근데 Fly가 아이템이 너무 좋았어. 노빌 두 개 어플러.
와. 오, 다행이다. 오.
아 헥스 걸 필요 없지.
아유, 춤 춤춰야 될 거 아니야.
에 쫓아내 쫓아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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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온다 온다.
어야 야, 아 이거 그냥 저 그냥 오고 잡았었어야 했어 내가 봤을 때. 야, 야, 와, 와, 그, 그, 트랩 박아, 트랩, 트랩.
트랩 mana 없잖아.
아, 그럼 박아야지. 아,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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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아니.
아하!
주책이야. 큰일 났어. 큰일 났, 끝났어 이거.
주책이야.
저걸, 저걸 뺏어서, 저걸 네가 먹었어야 되는데.
와.
천천히, 야, 야, 힐 존나 마신다는 생각으로. 불마이스, 불마이스, 힐 포션, 불마이스, 그렇지. 계속 어차피 일이 많으니까 계속 헥스는 불마이스만 걸어. 불마 화력을 높여. 어, 어, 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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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크. 아, 아, 아! 야, 괜찮아. 야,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야, 들어가. 저기 위에도 burrow 하나 더 들어. 나무 캐고. 불러준다, 불러준다. 아,
아,
이.
야, 이제, 이제 딱 힐러도 완성돼가지고 이제 밀어줄 타이밍인데.
이거 어떻게 밀어내?
못 밀어내냐?
못 밀어내지. 이거 어떻게 밀어내 이거를.
뭐지? 이미 완성이 저게 완성 마업이 돼 있어야.
주책. 아,
야, 주책하고 하나 더 나왔어, 내가 봤을 때.
아 아니야 아니야. 저거 그야 일루전이. 아, 그런 때 막혔어. 못 돌아가 얘.
아하. 솔직히 이거 정동건이 컨트롤했으면 이거 이겼다 이거. 인정? 아, 내가 일단 너의 그 실수한 점 알려줄게. 노빌 안 산 거 컸어 일단. 노빌 샀어야 했어 니가 그거.
보여줄게.
어, 어.
진짜 보여줄게. 자원이 안 돼.
안돼 왜 안돼? 니 두 번, 니가 두 번째 바로 너무 빨리 지은 거 아니야?
안 된다니까. 두 번째 바로 빨리 안 지면 터지잖아.
왜 터져? 막으면 되지.
아니, 아이 미친놈아. burrow 짓고 이거 때리면 불마 때리는데 여기 안 터져. 그게 어떻게.
아 일단, 일단 그래 일단 그래 일단 봐봐 일단 봐봐.
아, 나한테 아직 오크 덜 배웠네 진짜. 나중에 내가 플레이 이기고 리플 보내줘야겠어 내가 얘한테. 야, 내가 나중에 세컨를 플레이 이기고 내가 얘 리플 보내줄게 내가.
좀 메이저인 게임을 이렇게 했으면 <laughs> 시청자 훨씬 많겠다.
야, 우리 여기 포탑 팔고. 야, 여기서 바로 가서 샀으면 될 거 아니야.
burrow를 지어야 될 거 아니야.
야, 노빌 사고 벌어줘야지.
아니 이거 burrow 바로 들어오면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거 만약에 터지면은 터지면은
더스트랑 노빌 사가지고 이제 똑같이 해가지고 돌려보면 되지.
아니
노빌, 노빌 얼마나 중요한데. 플레이, 그 플레이 움직임 보자. 얘도, 얘도 노빌 떴네.
얘는 다 잡았으니까 자원이 돼. 여기 갔을 때.
여길 잡고.
어, 다 잡았으니까 자원이 돼.
음.
그래도 이거까지 나쁘지 않았어. 봐봐.
야, 얘 노빌 하나 더 샀네.
어, 그러니까 저 사기 크다고 저게. 불마 화력이 얼마나 중요한데 닥터는. 확실히 닥터는 화력이 구십 퍼센트가 이제 불마라고.
야, 얘, 바, 야, 바로 저길 빼먹어?
네, 플레이가 아이템 빨, 아이템 빨리 너무 좋았다 근데.
그래.
음.
투노빌에 어트클라면
그러니까.
암만 샀다 해도 한 개를.
뭐, 아, 이거 빼고 이거 이거 힐 힐하고 있어 지, 지, 지한테.
어.
아, 저도 시간 시간 너무 많이 잡아 잡아먹었네.
아니 내가 먹 내가 먹은 거 아니야.
Fly야 저거?
어, Fly가 먹은 거야.
플레이가 먹었어.
아, 저 Fly였냐 저거? 아, 얘 아니었냐?
어. 어.
어. 플레이가 빼먹고 갔어.
나 바로 와가지고 이거.
빼먹고 바로 절로 갔어.
야, 이 사람 다 얘가 존나 빼면서 먹네.
사냥을 너무 잘 가져갔어.
이거 이거 팔았어.
힐 탱링은 조금 아깝긴 하다만 아쉽긴 한데 사냥을 진짜 너무 많이 가져가 잘 가져갔어. 하나 빼 하나 자기 거 다 먹고 나서 남의 거 하나 빼먹고 다시 내려 피 채우면서 내려와가지고 자기 거 빼먹고.
응.
이게 컸어. 여기서 이제 얘가 눈치 보다가 이걸 빼먹어. 그거 빼먹은 게 컸어.
아, 전형적인 이워크라니 이거 시, 딱 입증된 저희 워크예요 이거는. 제 정통 닥터로 제 저한테 피해본 오, 오크들이 얼마나 많은데.
너 들어와.
<laughs>
너 들어와. 내가
가자.
야, 야 지금은 니 나 내 쓸 거 알고 있잖아 지금.
촉발라 줄 테니까 들어와. 어?
내 닥터 쓸 거 알고 있을 거야. 아, 알고 있으면 솔직히 좀 그렇지.
아니 그래도 저기서 mana stealing 완전 뺐으면 그래도 경험치라도.
여기서 니 불만 뭐 불만 뭐 불만 먹어.
너 아까 찾으라고, 아, 니 아까 찾으라고 했잖아.
아, 진짜 아, 아 맞다. 아까 찾아라 했지 뭐.
어.
아, 여기서 시간 너무 많이 끌었네. 아, 여기서 아까 뭐지 그 상태 쉬어놓고 뭐지 해 쉬어 따이는 거 조심하라 했었는데 이거.
아,
야, 이거 이따 해버렸네 이거를. 역시 그냥 짜, 역시 그냥 짜져 있었어야 되는데 그냥.
아 시현이 사냥 안 하고 바로 와버렸네.
나 반응도 느린 편도 아니었어, 근데.
어?
반응도 느린 편도 아니었어.
음.
아, 근데 솔직히 이거는 얘 불마 아이템 너무 좋, 너무 좋았다 근데 이거 진짜.
아, 어.
음.
불마가 클러만 없었어도 안 죽어 좀 더 멀리 도망갔다.
예, 저, 어, 저, 예, 맞아요. 저 클로 안 죽었, 저 클로 안 줬으면 안 죽었어요 저거.
본진까지는 최소한 본진까지는 도달했다.
예.
죽었어도 본진은 도달했다.
솔직히 이거, 아, 저 서열 따인 거 그냥 끝, 그냥 끝났어요 이거. 원래 최소 이거 이름 찍혀 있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시현 진짜 사냥 아무것도 안 돌고 시현이 바로 저기로 온 것도 생각 Fly 판단이 좋았어.
아, 음. 아, 여기서 얘 바로 사냥 시켰어야 되는데 나오고 이제.
이거 주책만 나왔어도 저 막을 수 있을 거야. 분명히 어댑터 업그레이드 안 됐을 거란 말이야 워커가.
됐지, 됐지. 이제 들어올 때쯤이면 됐지.
어, 터뜨리면 되지. 아, 아니, 아, 안, 안 됐어, 안 됐어. 일단 이거 못 뺐으면은 안 됐어. 바로 썼으면은 한번 밀어낸다고. 그러면 이제 써도 치, 치트 나오고 이제 여섯 사냥, 열두 사냥하고 쿠엘 나오고 이제 이긴다고 이제.
후에 나온 거에서 너무 설득력이 떨어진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어.
아, 귀 아파, 씨.
아, 어쨌든 나중에 제가 Fly 제가 뭐지? 세컨로 마스터 찬 다음에 이겨가지고 제가 인증해 드릴게요. 이 정동건식 정통 닥터가 이거 얼마나 센가 연습하라고 하니까 나중에 내, 닥, 내 닥터 보고 이걸 왜 이제 썼을까 내가 이제 알았을까 이런다고 이제. 어쨌든 전 저러 가볼게요 이제. 소인 방송 질, 질방하세요.
잘 자라.
예, 자, 저, 저,
<laughs>
아, 귀 아파.
저 담배 한 대 피우고 자러 가볼게요.
어, 진짜 귀 아프다. 아, 근데 진짜 귀가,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귀가 아픈데? 아, 귀 아파.